탈락이야?
아니 근데 왜 이렇게 에휴.
아,
고생.
재밌, 재밌었어요.
고생 고생. 재밌었어.
아,
라코야.
네, 누나.
수고했어.
너 혹시 나 메이플 도박 중인데 한번 구경할래? 나 지금 큐브 돌리고 있어.
왜 또 큐브를 돌려? 아, 넌
이런 거, 누나, 이런 거 메꿔야지.
그건 맞아. 나 어제 방종하고 좀 멘탈이 안 좋길래 힐링할 겸 자석펫 뽑았거든?
뽑았어?
<laughs> 아, 나 진짜 존나 슬퍼. 어제 더 슬퍼졌어. 나 어제 팔십인가 썼는데 두 마리 떴어.
아, 그래도 나 주연이보단 나.
그래도 주연이보다 훨씬 낫고 소, 마, 손해는 보긴 했는데 난 떴잖아.
어, 음. 어! 어, 씨발! 짜증나. 오리탈 떴는데 이렇게 뜨네. 아, 잠시만. 나, 나 돈이 사라지고 있어. 떠주세요. 죄송해요. 안 돌릴게요, 이제. 아, 씨발, 좆됐어요.
<laughs> 주연아 수고했어.
음,
고생했다.
안녕. 얘들아.
네.
음.
자, 오늘 광탈했으니까 기분도 풀 겸 오늘 또 광탈해서 제가 또 다 먹긴 했거든요. 오십을 얹어가지고 그럼 삼십을 한번 가봅시다. 들어가볼까? 자, 평균 회귀의 시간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안 나온 거 오늘 복구합니다. 아, 좆됐는데? 와, 좋아요. 노란색 하나, 아, 주황색 하나 떴고요. 생각이 고맙습니다. 자, 일단 열 개 하나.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다다다다 뽑는 게 좀 잘 나오는 것 같긴 한데. 다다다다 갈까? 내가 어제 이렇게 해서 열 개 떴긴 했거든? 하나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돼. 자, 일단 두 개 떴습니다. 두 개. 어, 말이 안 되는데, 이거? 확률? 버그 아니에요? 음. 자, 여기서 자석펫 바로 뜨면? 자, 괜찮아요. 아직 한 목숨 더 있습니다. 가자! 제발! 제발! 야, 왜 분홍색 머리가 보이지? 자, 괜찮아요. S가 원래 더 잘 뜨는 법. 가자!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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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발, 제발, 제발.
나 자석펫 뽑기 안 할 거야. 나 자석펫 뽑기 안 해.
내손 하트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.
해야지. 아, 해야지, 해야지.
근데 안 할 거야?
<laughs> 해야지. 아, 아, 복, 돌, 돌려올게. 일단 재료 뽑기부터. 아, 재료에서 이득 보면 보통 자석펫 많이 뜰 확률이 있어요. 이게 여러 번 합칠 수 있기 때문에 재료에서 되게 잘 돼야 돼. 제발, 나 진짜 현질 그만하고 싶다. 메이플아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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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너무 하고 싶다. 너무 하고 싶으니까 좀 현질할 맛 나게 좀 해주세요. 옹김님! 아니, 이제 창섭이 형! 제발! 아, 너무 현질하고 싶다. 소. 아, 두 개! 좋습니다. 아! 세 개! 한 개만! 아! 좋았다! 재료! 재료 not bad! 안 가리고! 제발! 아, 진짜 이거 주작이야! 아니, 이거 주작이라니까! 아, 진짜. 아, 진짜. 뭐야! 아니, 내 손아, 뭐야! 이거 도박 중독이야. 진짜 멈출 수 있을 때 멈춰야 돼. 아니, 오늘 진짜 원 없이 뽑는데? 아, 열한 개! 열한 개! 드디어 평균액이라는 말이. 아니, 좀 이득을 보려면 앞으로 내가 지금 뽑은 거에서 세 마리를 띄우면 돼. 근데 은근히 가능성이 있어. 이번에 열한 개가 재료가 떠가지고. 자, 일단은 열 개로 만들게요. 짝수로. 일단 아까 전에 돌리다가 하나 남은 거 이거 먼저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와라이! 나와라이! 제발! 어? 아이씨, 뒤진 게 보이네. 이거 내 메, 요즘에 메이플 브금으로 많이 나오더라고, 이 노래. 슛! 사용! 촤! 반짝! 어? 자석펫 소리다! 아! 아! 자석펫 소리다! 들어버렸어! 자, 하나 떴습니다, 하나. 자, 가자. 딱 하나만 평균내기 갑시다! 지금이다! 제발! 핫! 기도했다, 제발.
제발. 아니야, 근데 S로 떠도 한 번 더 할 거야. 살 수 있어, 메소. 아, 봐버렸어. 씨브레. 아, 보였어, 씨브레. 아, 나 보, 봤나? 님들 봤어요? 뭐가 보였는데? 아, 스발. 보였네. 아, 개빡친다. 강주연, 자시로 와라. 아! 뭐야? 실화야? 아니, 그 귀한 걸 거기다 썼어? 야, 믹스 염색기. <laughs> 아니, 씨. 아, 아니, 믹스 염색 되게 귀한 건데. 아니, 누가 주연이 머리에 똥 싼 색깔 아니야, 저 정도면? 얼마 있어? 양심껏 불러라. 칠십억이었잖아. <laughs> 어디 갔어? <laughs> 아니, 잠깐만. 자, 육십억 줘, 육십억. 너도 사억은 좀 써야 되니까. 아, 존나 웃기네. 따다다다다다 눌러서. 사억은 뽀찌해. <laughs> 아니, 세 마리 끼고 개 좋아하네.